안녕하세요. 창업의 맥을 짚어주는 맥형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현재 영업을 잘하고 있는지 맥을 한번 짚어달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다소 민감할 수 있는 정산에 관련된 부분과 몇 가지 제가 질문 항목을 보내서 그걸 다시 회신받아 봤습니다. 그걸 토대로 분석한 결과 대부분의 공통적 부분에서 문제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는 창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 문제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도록 제가 저희 메뉴 개발팀에서 사용하고 있는 자산인 자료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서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서 실패하지 않는 창업 하시길 맥형이 응원합니다. 창업 시작할 때 아이템 선정을 가장 먼저 합니다. 고깃집을 할까, 커피숍을 할까, 아니면 호프집을 할까. 밤낮 바뀐 삶이 싫다 하면 고깃집으로, 그런데 손이 많이 가고 사람 관리 힘들다 하면 커피숍으로, 그런데 단가가 낮아서 비싼 임대료 채우기 힘들다라고 하면은 밥집인 감자탕집으로, 그런데 좀 젊은 감각으로 피크타임 한 타임 집중해서 매출을 빡 올리고 싶다 하면은 맥주집으로, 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내가 원하는 방향성에 맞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아이템이 맞는 상권을 찾아야 합니다. 이 아이템이 이 상권에 들어가서 통할지 안 통할지를 조사해야 하는 거죠. 더 중요한 사항과 순서가 있지만 오늘 주인공은 아이템과 상권이 아닙니다. 바로 판매가 설정이고, 판매가는 원가 관리를 통해서 설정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구독자분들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대부분 독립 창업임에도 불구하고 원가율이 매우 높다는 공통점들을 발견했어요. 카페를 운영하는 분은 48%, 고깃집을 운영하는 분은 39%의 재료 원가율이 나왔습니다. 대부분 처음 하시는 초보 창업자들이 가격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주요 품목에 대해서만 원가율을 계산하거나 밑반찬 빼고 원가율을 계산합니다. 혹은 원가율 계산 없이 주변 가게보다 싸게 팔거나 같은 가격으로 판매가를 설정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운영해서 한 달 정산하게 되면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전체 매출 대비 식자재 합산 금액을 나눠서 비율을 계산하는데, 비율을 계산해서 알면 다행이지만 또 많은 분들이 비율이 아닌 그냥 비용만 계산합니다. 이러면 앞으로 내가 몇 프로의 인건비를, 몇 프로의 재료비를, 몇 프로의 임대료를 맞췄는지 좋은 피드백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퍼센테이지로 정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재료비가 저렴해서 수익이 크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재료비가 높다고 수익률이 낮다고 보시면 안 되는 거죠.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은 재료비가 저렴해야 이익이 크고 재료비가 높으면 이익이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판매가 설정으로 재료비는 얼마든지 낮출 수 있어요. 비빔밥 7,000원짜리 재료비 40%면 2,800원의 원가가 들어갑니다. 재료비가 너무 높아서 2,800원의 원가를 조정하려고 하며 반찬을 하나 빼거나 올라가는 고명을 빼거나 고추장을 안 좋은 것을 써야 합니다. 그럼 레시피가 틀어지고 맛이 틀어지기 때문에 판매가를 조정해서 원가율을 낮추게 되는데 10,000원을 받게 되면 원가율이 2,800원일 경우에는 원가율 28%에 해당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럼 원가율이 저렴해서 마진이 좋을 것 같지만 고객은 1만원짜리 비빔밥을 먹기 위해 주머니를 쉽게 열고 높은 가게 문턱에 편하게 넘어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재료비 코스트를 보고 30%면 마진이 좋다, 40%면 마진이 나쁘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원가율이 높다는 거는 더 좋은 재료를 사용하거나 많은 양을 주거나 포장 패키지에 정성을 더하거나 판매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원가 관리 후 판매가 설정은 판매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전략에 따라서 매출이 오르고 내리고를 하는 거죠. 인건비는 운영 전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전략을 통해 동선에 따라 메뉴 구성에 따라 차이가 발생하고 또 고객 만족도에 반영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접객 서비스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서 비용이 발생되는 부분이죠. 임대료와 기타 비용에 대한 전략은 예전에 한번 했으므로 여기서는 생략할게요. 그럼 독립점포를 하는 구독자분의 카페는 48%, 고깃집은 39%. 이게 왜 나쁘냐고 반문하실 겁니다. 재료비의 원가율이 높다는 거는 B급지, C급지인 곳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저렴하고 예쁜 패키지에 맛까지 있어서 판매한다면 고객은 주머니를 열게 될 것입니다. 구독자분들의 상권이 B급, C급지라고 데이터를 주셨기 때문에 저 비용 코스트는 어찌 보면 장소에 대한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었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물론 카페 48%, 고깃집, 독립점포 39%는 매우 높은 코스트입니다. 이것을 처음에 잘 세팅하지 않고 나중에 판매가를 높여서 재료 비용을 낮추려 한다면 고객 이탈이 피부로 느껴질 정도로 올 거예요. 제가 밥값 1,000원 올려보고 맥주값 300원에서 500원 올려보고 안주값 1,000원에서 2,000원 올려본 사람으로서 인건비 재료비가 오를 때마다 가격을 올려본 사람으로서 가격 인상의 무서움을 누구보다 더 잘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 원가 관리를 해야 하는 게 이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원가율이 높게 설정되었다면 인건비가 들지 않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인건비 비용이 세이브를 통해서 원가율을 높여 고객이 찾아와서 먹고 만족해야 줄을 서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한 달 정산 후에 재미있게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이게 장사를 지치지 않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카페와 고깃집을 운영하는 구독자분의 인건비가 38%, 28% 정도씩 나오고 있었어요. 유명한 일본 이끼나리 스테이크 경우 꽃등심 스테이크를 300g에 1000엔에서 1350엔, 그러니까 10,000원에서 13,500원까지 판매하고 있어요. 이 경우 재료비가 50%에서 70%에 육박합니다. 찾아와서 이럴 때는 줄을 서서 먹고 하루 종일 판매가 되죠. 그러면은 판매량을 높여서 매출을 키운 후에 임대료를 그냥 오징어 만들어 버립니다. 회전율을 높이도록 서서 먹고 또 이런 부분을 인건비를 최소화해 나갑니다. 매출이 매우 크기 때문에 수익률이 5%만 되더라도 이익이 크게 발생하고 이런 경우 아이템이 롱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비자가 맛과 품질, 가격에 모두 만족하고 이것을 쫓아서 5%의 수익만 보고 시작할 사람들이 거의 없죠. 이런 프랜차이즈는 또 구매력을 통해서 원가율을 계속 낮춰가기 때문에 점점 판매량이 많을수록 수익이 또 좋아지게 됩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카페는 48%, 고깃집은 39%의 재료비와 인건비 38%, 24%는 현재 매출을 더 많이 올리는 방법 외에는 신메뉴 개발을 통해 원가와 판매가 재설정 후 판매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메뉴 가격을 건드리기는 진짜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맥형TV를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께 판매 전략을 통해 재료 비용을 높여서 설정했다면 인건비를 낮출 수 있는 동선, 메뉴 구성을 잘 세팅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쩔 수 없는 평수 때문에 인건비가 많이 발생되는 아이템이라면 재료비를 적당하게 설정하십시오. 그 기준의 폭은 33에서 40%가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 코스트가 재료비도 사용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라면 저는 충분히 맛과 품질을 잡고 판매가 저항이 크지 않는 가격까지 설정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꼭 아이템 설정 후 상권을 선택했다면 주변 경쟁 점포의 판매가를 보시고 내 메뉴의 원가율을 따져보신 후 판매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재료비 코스트의 기준을 잡았다면 신메뉴 개발 시 그 기준을 잡고 메뉴 개발을 하시고 재료비의 기준이 넘어가는 메뉴라면 과감히 신메뉴 기획에서 빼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런 식으로 적정한 재료 비용을 맞췄을 때 한 달 살림살이를 정확히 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원가율 계산해서 판매가 정하는 엑셀 프로그램 예전에도 한번 설명했습니다. 방송 보신 분께 날짜를 정해서 자료를 보내드렸었는데요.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계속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걸 일일이 보내드리지 못했습니다. 이번 구독자분들의 사연을 통해 한 번 더 그 원가율 구하는 판매가 정하는 엑셀 서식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건강한 창업시장을 위해 노력하는 맥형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